안녕하세요. 포켓뉴스입니다. 8월 28일 미지의수역 등장 이후 현재까지 알려진 주요 이벤트 일정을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8월 29일 15시부터 9월 27일 15시까지 랭크 배틀 A4A 시즌이 진행됩니다. 두 번째는 9월 1일부터 변경되는 프리미엄 패스 미션 보상입니다. 스이쿤 관련 주변 상품을 얻을 수 있으며 라티아스 특일 promo 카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promo A 시리즈 12탄 조로아크 드롭 이벤트입니다. 9월 3일부터 9월 13일까지 진행되며 조로아크를 포함 총 5장의 promo 카드가 등장합니다. 네 번째는 9월 7일 15시부터 9월 14일 15시까지 엿보기 찬스가 진행됩니다. 개첼 도전은 이때로 미뤄두세요. 다섯 번째는 보너스위크 미션입니다. 9월 7일 15시부터 9월 14일 15시까지 진행되며 7일 연속 로그인, 배틀 10회 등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면 무려 72개의 팩모래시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개챌린지 이벤트입니다. 9월 14일부터 9월 24일까지 진행되며 포포리와 밀탱크 promo 카드를 얻을 수 있으며 누오 관련 주변 상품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물 포켓몬 대량 발생 이벤트입니다. 9월 25일부터 10월 1일까지 진행되며 스이쿤 EX 카드가 메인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확장팩 출시일 관련 소식입니다. 베이비 포켓몬 관련 A4B 테마 확장팩은 9월 30일, 메가 포켓몬 관련 B1 확장팩은 10월 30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변동사항이 있을 경우 고정 댓글을 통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